배고파 짜증난다고.
그 정도로 배고프냐고.
진짜 진짜 개 배고프다고.
우리는 옆집에 와서 비스킷과 커피를 받고
왜 이렇게 와?
라면을 드립니다. 폴?
포. 포.
포?
포.
포. 우리 집 주인님 언제 오시냐고.
30분.
와, 이거 진짜 신기하다니까?
여기는 지금 프랑스 파리 에펠탑 앞이고요. 저는 자다 일어났고요. 이송이는 여기 자고 있어요.
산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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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니 산화 산화 믿으니까요. 걱정 마세요.
밤이 깊었네. 괜찮지 않았어? 아니야?
아, 멋없어.
아, 조금만 더 밑으로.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조금만 더 밑으로.
스위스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우리 오늘은 스위스.
스위스 인터라켄. 아, 저희 지금 확대됐어요.
저희 좀 살이 쪘고요. <laughs> 저희 오늘 뭐 할 거죠? 오늘은 저희 공원 갔다가 퐁듀를 먹어볼 겁니다.
퐁듀
서브웨이. 나 스위스 너무 좋아. 음료 안 먹어?
먹어야 돼.
이거 하자. 서브웨이. 저희는 지금 마차를 타볼까 합니다.
It's 50 francs for half hour.
아.
Thank you.
Welcome.
30분에 50? 일단 이 서브웨이가 14였고
와, 10분만. 마차는 50, 퐁듀는 24.5.
퐁듀는 25. 마차? 한국 가서 못 타. 퐁듀? 한국 가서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어.
맞아. 서울에 누가 이렇게 마차를 여기 이렇게 해놔.
야, 그래. 마차 그리고 둘이 반대하면 25밖에 안 돼. 퐁듀가 25긴 하지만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어? 괜찮아, 괜찮아. 나는 말 탈 거야.
나도 탈래.
좋아.
마차 타잖아. 돈 없는데 제일 많이 쓰는.
맞아. 돈 없는데 할 건 다 해.
<laughs>
그러면 돈 없다고 개찡찡대고. 소리를 지르겠는데? 야, 이거 비명 아니냐, 이거.
예, 그러니까.
거의.
이렇게 괜찮은 거.
너 미안하다, 어떡하니?
맞아?
아닌가? 저 애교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진짜 힘든 거 아니?
미안해. 돈 없는 우린 또 돈을 수가 없다. <laughs> 29분 남았다. 치즈 퐁듀랑, 랑? 안 돼.
초콜릿 퐁듀 개싼데?
진짜? 그럼 그거 먹을까? 농사 아저씨인가? <laughs> 그런 거 같은데? 바지가. 이문이 바지. <laughs> 아, 맛있어.
Welcome.
아, 하이, 그거.
Is this chocolate?
초콜릿.
I love chocolate. We need some more strawberries and some bananas. Getting more, okay, hang on.
더 준다고? 준다고? 왜? 갑자기 왜 더 준다는 거야? 돈 받는 거 아니야? 나도 그런 썰을 너무 많이 봐서.
진짜 그런 거 아니야?
어?
너무 많이 주는데?
어?
We have no money.
No money?
Yeah.
No money? <laughs>
아, 공짜!
아따.
감사합니다. 양이 너무 많은데? 안 돼.
응?
걷는 거. 너무 초라해 보였나?
지금 가는
그냥 자막을 달아버리자.
그래. 짠 하실래요?
짠. 맛있어. 여기서 끝나겠다. 뒤에 아저씨 너무 많이 나온다. 삼성전자 다니시는 분 만나서 밥을 얻어먹고요.
밥을 얻어먹고요.
<laughs> 남은 돈.
No!
No! I'm Korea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하여튼 우리는 삼성전자 다니시는 분께 샌드위치, 맥주까지 얻어먹고 남은 돈으로 아이스크림 먹으러 갑니다.
분께 스파게티랑 아, 네네네. <laughs> 그러세요.
존잘남 아이스크림 먹으러 갑니다.
여기 맞아? 아, 너무 민망해, 갑자기. 아이스크림. 왜? 안 먹어? <laughs> 어디가? 야, 이러면 더 민망하단 말이야. 머리가 다 써. 어떡해. <laughs> 닦아줘.
Thank you. You had 아이스크림 묻었어요.
유해요. 이거 묻었어.
여기 아이스크림 이렇게 이렇게.
묻었어. 응. 괜찮.
Yes, yes. Thank you.
Thank you. 나 그냥 먹어?
Bye.
<laughs> 왜 먹냐고. 진짜 개호구 같아. 나 원래 신경 안 쓰긴 하는데 그냥 먹었으면 괜찮은데 머리 묻었어 이러고선 내가 먹는다고? 내가 너무 변태 같지 않아?
안 변태, 저도 못 벗고 있는 거 봐. 우리 지금 어디죠?
집 앞 피자 가게에 나와 있습니다.
그냥 시킬까 레모네이드를? 응? 그냥 시킬까? 까르보나라, 마르게리타, 레모네이드. 아, thank you.
콜라 하나 더.
그럴까? 이왕 돈 쓰는 거 화끈하게 돈 쓰고 내일 진짜. 야, 우리 어제 라면만 부셔 먹었어. 알지? 내일 라면 뽀글이 먹자. 저녁으로.
난 좋아.
원 코카 하나만 시키자. 피자는 평타 치는데 파스타는
이거는 리얼 계란 노른자 맛이에요.
근데 진짜 맛있는데?
근데 또 먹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해. 응.
근데 식전빵을 우리만 안 줬다는 사실.
응. 우리 식전빵 안 줬어. 물도 안 주고. 치즈볼이 있다길래 시켰는데 요것이 얼마죠?
1유로, 1유로, 1유로. <laughs>
하하하하하.
제가 잘라볼게요. 아, 뭐야, 존나 돌덩어리야. <laughs> 진짜
응, 딱 그 맛이야. 그 위에 치즈 긁어 먹은 맛.
그 탄 부분.
응. 이거 먹지 말라 했는데 저희는 술을 받았습니다.
나 좀 무서운데?
먹고 막 그냥 먹고 바로 집에 들어가자.
그래.
갑자기 그래서 쓰러지면은
둘 다 먹어?
그냥 먹자.
아우,
나 머리가 띵해.
이거
머리가 띵.
나 토할 것 같아. <laughs>
근데 확 올라와.
먹자마자?
어.
바로 집 가야겠다.
먹자. 근데 맛있어. 맛있어. 잔이 진짜 조그매 보인다. <laughs>
<laughs> 작은 거잖아.
꽁술이니까 내가 먹게.
야, 너 미쳤어? 빨리 가자, 집에.
아우, 야, 개쓰네.
맛있다.
난 아메리카노. 얘는 초코. 초콜릿. 아메리카노.
좋아.
이초희.
아.
이제 먹는다요. 하신가? 우리는 지금 콜로세움에 왔다네.
콜로세움이라네.
아우, 너무 더워.
콜로세움이라네.
내 생각에 우리 탈진해서 둘 중 한 명 누군가 죽거든?
아우, 더워. <gasps> 뭐 갑자기 그렇게 예언을 해? 아, 왜 그렇게 단정을 짓냐고? 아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<laughs> 만약에 그러면은 둘 중 한 명 <laughs>
죽을 것 같거든? 이라고 해. 죽거든이 뭐야, 죽거든이.
얼른 사오기.
아, 젤라또.
결제를 버리지 않기. 아, 젤라또?
쓰러졌을 때는 물을 들이부어줘야 되고, 젤라또를 먹게 해줄게.
그거 들여보주고 바로 젤라또 먹기. 아, 더워 죽겠다. 제 가방 잘 지켜야 돼.
아, 일로 가?
내 여권 털어가는 새끼 손모가지 부숴버릴 거야. 피스타치오 원.
나는 할 때, 우리 할 때,
아, 이거.
우리
보고 싶다겠어요.
모르겠어요.
맛있어요.
한국 다 말 알아.
한국 한국말?
우리도 결혼했잖아. 한국 아가씨 결혼했잖아.
결혼했다고요?
한국 사람이랑 결혼했어요?
아예 부산 꼭 부산했잖아.
오.
아, 6.
미국에다.
Thank you.
Thank you.
Thank you, 짜.
Bye.
개 빨리 녹네.
에?
맛 없어?
야, 이거 미숫가루 아니?
응.
미숫가루 맛 나는데?
아, 미숫가루 맛이네?
어.
그리스 맛이 것 같아?
어, 걔 뭐냐. 기분 책임져! <laughs> 야, 완전 괜찮아.
어디지?
그 너 이랬던 데 어디냐? 산.
<laughs> 그거 보고?
그런 스트?
안 멋있어?
완전 뭐, 오. 뒷모습 한번 봐줘, 너.
왜? 이게 뭐야?
<laughs>
지금 팬티가
아니, 거기다가 뭐 핸드폰 이런 거 담아. 해서 뒤로 묶어. 검정 고무신.
이렇게?
어어어. 그렇게 해서 진짜 거기서 여권 꺼내. 내일 공항 가서 거기서 여권 꺼내고.
야, 잡혀! 이거 괜찮은데?
진짜 괜찮아.
이거 괜찮잖아?
그 뒷모습도 완전 괜찮아.
이거 괜찮다.
팔뚝에다가 차고 다녀. 아니면 발뚝에. 발뚝? <laughs>
다친 사람 같아. 구급 폭포 가면 이런 사람 엄청 많아, 목걸이. 아, 머리 묶는 거 아닌데?
야, 빨리 하나 골라봐. 나 지금 유튜브 보고 싶단 말이야.
뭐라고? 문 끄고 보면 되지.
마지막 로마의 저녁.
아, 영상. 사진 찍었어. 아, 완전 꼬리판데? 이거 멸치 아니지?
고기인가 봐.
다행이네.
털이 개 박혀있어.
어? 그러네. 괜찮은 거야.
괜찮겠지. 잘 먹겠습니다.
개망했쥬?
우리는 지금 비행기가 안 돼서 못 가고 있어요. 경유가 1시간밖에 시간이 없는데 30분 남았어요.
진짜, 아, 진짜 공항에서부터 짜증나는 일 개 많았는데.
우즈벡 항공 너무 불친절해요.
진짜요. 저희 지금 1시간 기다렸는데.
우리가 why 했는데도 대답도 안 해주고 그냥 개씹고 우리가 excuse me 했는데 그냥 지 할 말만 하고.
개씹어, 개씹어. 진짜 너무 짜증났어요. 돌아가자마자 알만송이와 돌아가자마자 엥?
백수인미야. 눈도 막.
아, 배고파.
야, 우리 맞는 생각해볼게. 아, 왜?
현타 온다. 저 이제 갑니다.
큰일 나버렸고요. 저희는 15분 차인데 지금 50분이래요. 못 내리고 있어요.
문 열어주세요.
이거 런던 시간 아닌가요?
50분도 지났어. 어? 9시 50분이에요.
알겠어요. 큰일 났대요. 정말 늦어버렸고요.
아, 진짜 개망했죠?
10분 남았고요.
아, 진짜 개무섭지? 야.
빨리 무사히 한국 왔다고 자랑해주세요.
간신히.
어데 어데. 잘 먹겠습니다. 화이팅!